안녕하세요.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. 오늘은 호두네 강력 추천 매물 성동구 응봉 일 구역의 팔십사 타입 입주권을 소개해드릴게요. 감정가와 프리미엄을 더한 매매가는 십칠억 칠천만 원인데요. 보증금과 대출 조건에 따라 첫 투자금은 약 칠억 칠천만 원에서 십억 사이로 조정이 가능해요. 평형은 팔십사 타입, 즉 삼십사 평형 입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구조고요. 이 매물이 호두네 추천으로 선정된 이유는 분명합니다. 먼저 이 구역은 성동구에 위치하면서도 입주권을 십억 안팎의 초투자금으로 확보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곳이에요. 성동구 다른 지역, 예를 들어 금호동이나 옥수동, 서울숲 생활권은 입주권 확보에만 십오억에서 이십억 이상이 드는 반면 응봉 일 구역은 가격 갭 메리트가 확실히 살아있는 상태죠. 게다가 조합원 분양가는 십오억 삼천만 원 수준인데 벌써 프리미엄이 오억 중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어요. 시장에서는 이미 이 구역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다는 뜻이고, 앞으로 관리처분인가가 떨어지고 분양가가 다시 한번 상향되면 프리미엄 상승 여지도 충분합니다. 현대건설이 시공을 맡고 도보권에 응봉역, 한강, 응봉산 등 자연환경까지 갖춘 성동구 신축 브랜드 아파트. 이 조건을 초기 자금 십억 이내로 잡을 수 있는 매물이라면 추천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? 응봉 일 구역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이 구역의 미래가 궁금하시다면 호두네 부동산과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